안녕하세요. 나를 생각하는 경제적 식생활 습관 한끼TV의 보이스 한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무한리필 음식점은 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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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시 광진구 화양동에 위치한 돈가마 건대점입니다. 돈가마는 2호선과 7호선이 만나는 건대입구역 2번 출구에서 도보로 3분, 건대입구역 버스 정류장에서 도보로 2분 거리에 있습니다. 자, 그럼 함께 들어가 볼까요? 매장 입구로 들어서면 4인 테이블이 줄을 이루고 있는 메인 공간과 8인 테이블, 그리고 2인 또는 단체 손님에 적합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셀프 코너는 8인 테이블이 있는 곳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매장을 한번 둘러볼까요? 가격은 성인 1인당 1만 원으로 삼겹살, 목살, 껍데기, 볼살이 무한리필됩니다. 부메뉴로는 볶음밥, 주먹밥, 계란찜, 누룽지탕, 그리고 칡냉면이 있습니다. 오늘 삼겹살이 생각난다면 돈가마를 한끼부탁해에서 검색하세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전국 무한리필 및 뷔페 한끼 부탁해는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설치 가능합니다.